사장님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정, 정말 몰라뵀습니다.
그래?
네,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정말 몰라뵙고.
몰라봤으면 네 눈이 잘못한 건데. 눈을 도려내야겠네? 안 그래?
내 남편 건드리지 마.
선택해 그럼. 나야 그 새끼야? 너 나한테 안 오면 그냥 여기서 너랑 나 둘 다 죽어버리는 거야!
너 미쳤어?
선영아 나왔어. 선영아.
오늘 그냥 내가 봐주는 거야, 어? 두고 보라고.
선영아 괜찮아? 어디 다친 데 없어?
태성 씨, 태성 씨 손이.
괜찮아. 괜찮아. 너만 괜찮으면 됐어. 선영아, 많이 놀랬어? 너 정말 다친 데 없는 거지?
태성 씨, 우리 헤어져요.
그게 무슨 소리야? 혹시 내가 뭐 잘못하기라도 했어?
그럴 리가 없잖아요. 태성 씨가 나한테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데.
그럼 왜 그러는 건데 도대체?
최진수 그 사람이 태성 씨랑 은하한테 해코지 할까 봐 무서워서 그래요. 이거 봐요. 그 사람 완전 미친 사람이에요. 자기랑 결혼하지 않으면 당신 직장에서 다 잘리게 만들겠대요. 그리고 민수네도 찾아가서 다 난리 피우겠대요. 어떡해요? 그 사람 이제 성진그룹이랑 인맥도 쌓으려는 것 같던데.
걱정 마. 내가 그럴 일 없게 만들게. 사실 난 그렇게 평범한 사람이 아니야.
하여튼 태성 씨 허풍은 알아줘야 된다니까.
나 성진그룹 사장 강태성인데 최진수 공장장?
아이고 사장님! 이 누추한 공장에 어떻게 연락을 주셨습니까?
내일 좀 만났으면 하는데 우리 회사로 좀 들어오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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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연하죠. 당장 찾아뵙겠습니다. 아니, 천하의 성진그룹 사장님이 나한테 왜 친히 연락 주셨지?
아무래도 더 큰 비즈니스를 논의하시려는 거죠. 이 공장장님의 큰 그릇을 알아보신 겁니다.
그치? 아이씨, 이 모습을 한선영이 봤어야 하는 건데. 뭐야? 뭐야, 당신 경비하는 건물이 이 건물이야? 잘 됐네. 내가 얼마나 위대한 유물인지 직접 보라고. 아니, 근데 이 귀한 소파에 경비원이 이렇게 앉아서 되는 거야? 당장 아니라! 아, 여기 뭐 이렇게 아무나 들어와도 돼?
왜? 그니까 너 같은 놈도 들어와 있지.
뭐? 너 지금 뭐라고 했냐?
아유, 야, 인심이다, 어? 이거 먹고 썩 꺼져, 이 그지 새끼야. 난 오늘 성진그룹 사장님과 큰 비즈니스 얘기를 해야 하거든?
맞아. 어? 우리 공장장님이 얼마나 큰 거를 준 줄 아냐? 어?
코딱지만한 전구공장 돌리면서 유세는.
코, 코딱지? 너 말 다 했냐? 야, 너 내 말 잘 들어. 나는 오늘 여기 성진그룹 거래처 자격으로 온 거야. 알아들어? 내가 대성진그룹 후계자이신 강 사장님과 비즈니스를 하러 왔다고. 너 강 사장님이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 줄 알아?
그래?
그래, 이 새끼야. 그리고 너 도대체 한선영은 어떻게 꼬셨냐? 돈으로도 안 넘어오는 거 보면 뭐 다른 기깔나는 장점이라도 있으신 건가?
그 이름 함부로 입에 꺼내지 마.
내가 계속 얘기하면 어쩔 건데?
입을 찢어야지.
뭐? 새끼가 감히 누구한테 씨. 너 오늘 여기서 나랑 죽고 이거 죽어보라 이 기생 오래. 아, 아유, 아유, 김 이사님. 아유, 드디어 오셨네요.
아유, 아유, 바로 졌습니다. 아, 이 거지 새끼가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와서는.
당장 저놈 좀 끌고 가죠 그냥. 흠수 좀 해주십시오. 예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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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아니 저 말고 저, 저 거지들 배달하니까요.
뭐 거지 새끼? 아니 지금 누구한테 함부로 말해?
당연히 저 경비죠. 아니 한낮 경비가 사장실 마음대로 들락날락거리는 게 말이 됩니까? 게다가 저 비싼 작자님 차까지 마음대로 마셨다니까요?
두 분 이러실 거 없습니다. 제 선에서 그냥 저 자식 그냥.
지금 니들 앞에 계신 분이 누군지 알아? 성진그룹 강태성 사장님이시다.